국내 대형 게임사가 요구하는 캐릭터 모델러의 필수 조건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D 캐릭터 아티스트 철견입니다. 저는 크래프톤, NC소프트, 넥슨 등 국내 대형 게임 회사를 거치며 극실사풍 캐릭터를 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번 클래스에서는 콜로소 최초로 인간형과 크리처 모델링을 함께 완성해 봅니다. 캐릭터의 실루엣과 복잡한 질감 표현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국내 대형 게임사에서 사용하는 주요 툴을 중심으로 현업에서 통하는 캐릭터 모델링 프로세스를 실습해 보세요. 천, 가죽, 금속, 뼈 등 판타지 세계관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디테일한 조형 스킬까지 한 번에 알려드립니다. 2D 컨셉 아트 분석부터 speed sculpting, 렌더링, 포트폴리오 완성에 이르는 단계별 커리큘럼을 통해 업계에서 요구하는 고퀄리티 포트폴리오를 제작해보세요. 저는 3D 캐릭터 아티스트 철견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